멤버들 의지라고?
울지 마.
와, 탁구 너무 아니 다양한 걸 일단 해보고.
근데 이거는 잘해야 되는 게 질 때마다 오십 퍼센트씩 삭감돼.
그러니까.
힘 있을 때 단체 줄넘기 어때?
눌렀어, 열 개만 하면 되니까 이거 해보자.
눌렀어, 눌렀어. 야, 이거 이 판이야, 심지어는.
자, 일로 와.
줄넘기가 내 눈으로 이쯤에 왔을 때 뛰면 돼, 이거는 그냥.
맞아요. 그게 중요한 건 호동이가 맨 마지막에 가면 안 돼. 호동이가 맨 마지막에 실패야.
야, 내가 옛날 운동할 때 별명이 용수철이었어.
그때 옛날이잖아.
얘기를 해, 자꾸.
옛날은 옛날이고 지금은 지금이고.
그럼 같이 많이 해봤잖아.
일단 일, 이, 삼, 사. 그러면 오, 육, 칠.
오, 육, 칠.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케이.
오케이.
바로 들어가자.
아, 오케이.
좋아, 좋아.
자, 도전!
자, 화이팅!
자,
태용아 바로 들어가야 돼, 재현이 들어가고. 들어가!
바로 타. 타.
어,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좋아!
타.
야, 좋아!
가자, 가자!
타.
야, 뛰어, 최대한 뛰어! 좋아! 호동, 좋아! 좋아!
들어가.
여봐! 좋아! 좋아! 여봐! 했잖아. 내가 그랬잖아. 여기서도 걸리는데 맨 마지막에 되겠냐고.
내가 걸렸어, 금방?
어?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할까?
야, 근데 고의가 아니고 최선을 다하다가 그런 거잖아.
아니, 한 번 더 할까?
더 최선을 다해야지.
이게 게임 중에도 내가 갖고 있는 여러 캐릭터 중에서 똥 캐릭터 하나 있거든. 전쟁용으로는 좋은데.
탱커, 탱커.
바바리야. 바바리야.
마법버스에선 좋아. 이거 재도전?
그러니까 한 번 더 하자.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재도전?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재도전 해야 돼.
아, 어렵다.
얘들아, 딱 소리 나면 그냥 빡빡빡빡빡 들어가.
야, 니네 앞에 사람들이 이백 번씩 뛸 체력 되잖아.
그럼요.
맞아. 네가 문제지.
걱정하지 마. 자, 도전!
오, 바로 해. 오, 좋아. 야, 너 빨리 급하게 하지 마.
너 빠르다, 너 빠르다.
붙어.
딘딘아 위험하다. 딘딘아 위험하다.
됐어. 됐다, 이거. 어! 어! 어!
내가 잘못했다고.
어!
어! 내가 걸렸다고. 내가 내가 야, 여기 내가 걸렸다고?
어.
야!
되게 낮게 또. 옛날에 용수철이었다며 별명이.
너 그냥 수철이야 지금.
어.
철.
하, 한 번도 못 해봤어.
아니, 맨 뒤로 빠져.
어디로?
저기 뒤로.
야, 탁구해, 탁구.